14장입니다. 14장에 1절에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사울이 기브아 변두리 미그론에 있는 석류나무 아래 머물고 함께한 백성은 600명가량이었더라. 자, 그리고 4절에 요나단이 블레셋 사람에게 건너가려 하는 어귀 사이 이쪽에는 험한 바위가 있고 저쪽에도 험한 바위가 있는데 하나는 보세스요 하나는 세네더라. 한 바위는 북쪽에 믹마스에 일어났고 하나는 남쪽에 게바에 일어났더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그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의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자, 제 앞에 잘 보십시오. 저기 보면은 빨간 지금 집이 있죠?
예.
집이 있고, 그리고 왼쪽에 그 가운데 절벽 같은 게 보입니까? 예, 절벽.
예.
저게 보세스예요.
보세스입니다.
보세스고, 보세스 절벽 맞은편 여기 언덕이 있죠?
예.
언덕. 그게 세네 바위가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보세스와 세네. 예, 세네가 있는 곳이 믹마스입니다.
보세스, 세네. 저기가 믹마스,
그리고 보세스가 있는 곳이 게바예요. 게바.
저기가 게바.
그러니까 게바와 믹마스가 있는 거예요. 게바와 믹마스.
믹마스와 게바.
그 사이 우리가 계곡이 지금 여기서 쭉 가는데 저 계곡이 이스라엘 국경이 된 거예요. 국경. 그러니까 우리가 있는
이스라엘 국경.
서 있는 이 곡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예전에 이스라엘 국경이 됐는데 그 전에 국경이 되기 전에 요나단이 여기서 먼저 전투를 한 겁니다. 요나단이 맨 처음에는 게바를 습격해요. 저기 바위가 있는 저 위에 저기가 게바였는데요. 저 게바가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가 있었던 곳이에요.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가 있으니까 어떻게 사울이 왕이 됐는데 수비대가 여기까지 들어와 있을까요? 그런 블레셋 사람들이 암암리에 이곳을 지배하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지배하고 있으면서 수비대를 뒀는데 왜 건드리지 못했냐면 적을 건드리면 벌집을 건드리는 것과 똑같았어요. 일부러 수비대를 저기 하던 거예요. 빌미를 잡기 위해서. 결국 예. 제 설명보다 더 촉촉 들어오죠, 저게. <laughs> 왜? <laughs> 왜 <laughs> 블레셋 사람들이 저기에서 있었는가? 왜? 네, 그것은 빌미를 잡는데 무슨 빌미냐면 전쟁을 일으킬 빌미를 잡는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혈기가 왕성했던 요나단이 저기에 가서 저기를 쳐버립니다. 숫자가 적으니까. 그런데 치자마자 블레셋 사람들 기다렸다는 듯이 우리 수비대를 쳐? 그래갖고 한꺼번에 몰려옵니다. 몰려와갖고 어디에 진을 치냐면 믹마스에 진을 칩니다. 믹마스. 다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다 지금. 처음 듣는 것처럼 이야기를 듣는 분들은 회개하시고 성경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믹마스의 사람들이 뭐예요? 모여갖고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가냐면 이 우리가 온 그 길로, 우리가 온 그 베토론 길이에요. 베토론 길로 가기도 하고요. 저 그 사막이 있는 쪽으로 가기도 하고요. 우리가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그 근처를 지나갈 텐데요. 그쪽 길로 가기도 하고요. 그렇게 오브라 길, 또 스보임 길, 또 베토론 길, 여기서 이 사방으로 퍼져갖고 약탈을 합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한 건 이 약탈하는 사람들 중에 히브리인들도 끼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옛날 일제시대 때 우리 한민족이면서 같이 약탈을 도와줬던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도 끼어 있었어요. 용병처럼. 그런데 요나단이 여기 오기 전에 사울 왕이 그것 때문에 도망가 버려요. 길갈에 도망가죠. 길갈에 도망가고 거기에서 사무엘이 오기를 기다리잖아요. 기다리다가 안 오니까 어떻게 했어요? 자기가 먼저 예배를 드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울 왕이 사무엘한테 꾸중을 듣죠. 당신이 어떻게 행하였더라? 망령 때에 행하였다. 망령 때에 행하였도다. 왜 하나님의 때를 끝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합니까? 하면서 어떻게 보면 사울 왕에 있어서 제일 먼저 실수한 것이 이 전투 이후에 두려워갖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지 않고 스스로 제사를 드리고 스스로 이 급해갖고 예배를 드렸던 것이 사울 왕의 첫 번째 실수였어요. 이게 이제 중간고사가 빵꾸가 난 케이스입니다. 그래갖고 그냥 끝났으면 괜찮은데 거기서 다시 올라와갖고 전쟁을 하는데 이걸 블레셋을 어떻게 할 수 있으니까 그냥 머물러 있었던 거예요. 있다가 요나단이 안 되겠으니까 저기 보세스 있는 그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 굴에 숨었다가 내려가갖고 여기 믹마스로 올라가려고 그래요. 올라가려고 하면서 하는 말이 유명하죠. 이 여호와의 그 전쟁은 어떻다고요?
사람이
예, 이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많고 적음에 관심이 없고 하나님께만 의지했던 사람이 요나단이었죠. 그래서 그 요나단이 저기서부터 저 위로 올라가려고 그래요. 저 지금 얼마나 깎아지릅니까? 저 위에 그 믹마스 쪽으로 올라가려고 하니까 먼저 하나님께 물어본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약 저 위에서 사람들이 나를 지키고 있다가 내가 올라가려고 하는데 너 거기 있어. 내가 내려갈게. 우리들이 내려갈게 하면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우리한테 올라와봐 하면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어요. 이게 무슨 자세냐면 적극성의 자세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 요나단을 치기 위해 갖고 적극적으로 내려오면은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했고, 소극적으로 한번 올라와 봐라 하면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저 위로 한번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믹마스 길로, 믹마스 쪽으로 올라간다고. 올라갈 때 블레셋 사람들이 막 달려 내려와요. 그러면 내려오는 게 비탈에서 싸우기 때문에 그 비탈에서는 싸울 때는 다수가 싸워봤자 필요가 없어요. 거의 1대1이에요. 반나절가량을 싸웠다래요. 저기서. 반나절가량을 싸우니까 이 요나단은 포위돼서 싸우는 게 아니라 앞에 오는 사람하고만 싸우면 돼요. 싸우고 이기고 싸우고 이기고. 그래 계속 지구력의 싸움이었어요. 그렇게 반나절을 싸우는 것을 저기서 쳐다본 사람이 누구냐? 좀 더 멀리서 쳐다본 사람이 사울왕이죠. 사울왕이 보니까 뭔가 막 부산한 것이 일어나거든요. 나중에 보니까 요나단이 싸우는 걸 알았고, 그래서 그 에봇을 가져오라 그랬죠. 에봇을 가져와갖고 하나님의 뜻인가를 물어보려는데 이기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무조건 가버려요. 이게 사울왕의 태도예요. 이기는 것 같으면 하나님의 뜻이고 뭐가 없어요. 자기가 이기는 가게 되고, 근데 이제 제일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은 이 요나단이 혼자서 백의종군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 안에 같이 있었던 히브리 사람들이에요. 히브리 사람들이 양심의 꺼리낌이 온 거예요. 우리의 왕자가 저렇게 싸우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그래서 거기서 반란을 일으킨 거예요. 그러니까 내부적인 반란이니까 블레셋도 어찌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블레셋 패전해갖고 도망가게 됩니다. 그 도망가는 중에 사울왕은 또 무슨 또 이 서원을 합니까? 전쟁이 끝나기까지 다 금식을 선포해요. 아니 이런 무능력한 전쟁하는데 왜 금식을 선포를 해요? 금식을 선포하는 바람에 요나단 듣지도 못했으니까 여기서 또 위기가 당해갖고 갑자기 요나단을 죽여라라고 사울왕이 말하고 백성들이 안 됩니다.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한 사람을 어떻게 죽입니까? 했고 백성들이 보호해갖고 살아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진 걸 봅니다. 그런 면에서 사울왕의 이 지도력과 판단력, 이 어떻게 보면은 그 영성 이런 부분들이 얼마나 바닥이었는가 하는 것들을 압니다. 이 사람으로 봐서는 사울왕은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다른 사람보다 키도 크고 미남이었고 겸손하고 인격적으로도 다른 사람들에게 온유한 모습이 있었지만 지도력에 있어서는 굉장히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들 하나는 잘라놨어요. 아들은 믿음도 있었고 그야말로 믿음은 믿음 있는 사람끼리 알아본다고 이 사울 다윗을 만나자마자 바로 친한 친구가 돼갖고 함께하는 것을 보면은 이 요나단의 그 믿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나단의 믿음은 무슨 믿음이냐면 하나님의 구원이 사람의 많고 적음에 따르지 아니하였더라.
앞으로 사역하실 때 많고 적음에 구원이 따르지 않았다는 걸 기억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중요시 여기하시고요. 그리고 이거보다 뛰어넘는 게 다윗인데요. 다윗은 사람이 크고 적음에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요나단은 크고 적음에 조금 겁을 먹었어요. 이 골리앗의 겁을 먹어갖고 전쟁을 못하고 있었는데 사람의 많고 적음은 견딜 수 있었는데 크고 적음에 대해서는 겁을 먹었는데 다윗은 그걸 뛰어넘었고 크고 적음도 상관이 없다 하면서 뛰어넘었는데 우리가 요나단과 같은 신앙 또 다윗과 같은 이런 신앙 이것이 있을 때 이런 믹마스와 게바 그리고 이 보세스와 세네에서 일어났던 요나단의 이 전투의 큰 승리를 이길 수가 있는 건데 이것 때문에요. 사실은 블레셋이 이제 산지로 못 올라오게 되죠. 왜냐하면 이때 말한 말씀이 뭐냐면 사울왕과 요나단 외에는 철기가 없었어요. 칼이. 철기 문명은 여기 청동기 문명을 잇는 사람이 이걸 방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는데 그전에는 사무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했다면 이제는 요나단이 여기서 보호함으로 이 산지를 지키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 요나단이 했던 큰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땅의 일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울왕이 죽고 다윗이 승극하고 등극하고 솔로몬이 죽으면서 남과 북이 갈라지게 되죠. 남과 북이 갈라지면서 국경을 어떻게 정해야 되는가 하는 전쟁이 계속 일어나요. 그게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가운데 전쟁이 일어나다가 언제 이제 마무리가 되냐면 북쪽에 바아사라는 여로보암의 집안을 다 죽이고서 일어난 바아사 왕이 라마라고 하는 것을 건축을 하려고 그래요. 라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나중에 이제 보게 될 것인데요. 그 라마라고 하는 이쪽 우리 쪽에서 왼쪽으로 가면 라마가 나오는데 라마가 조금 아래쪽이에요. 우리가 기브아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기브아 바로 옆이 라마예요. 북쪽에. 그곳의 수도를 그곳에 이제 국경을 정하려고 전쟁을 왔는데 아사 왕이 어떻게 하느냐? 북쪽에 벤하닷에게 헌물을 조공을 주면서 북쪽을 쳐달라. 여기 지금 우리가 남쪽을 치고 있으니까 북쪽을 치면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을 해갖고 치게 만듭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바아사가 전쟁을 하다 말고 철수를 하죠. 왜냐면 북쪽에 전쟁이 일어났으니까. 그래서 그 철수할 때 그 물건을 가지고 어디하고 어디에다가 요새를 세우냐면 이 앞에 지금 보세스 바위 있는 곳 있죠? 거기에다가 요새를 하나 세워요. 그 보세스라는 곳 위에다 세우고 게바에다가 세우죠. 그리고 하나는 미스바에다가 세워요. 미스바는 이 베델 올라가기 직전이에요. 지금 라말라라고 알려져 있는 그 바로 옆인데요. 그곳에다가 성을 세워갖고 국경을 정해버립니다. 국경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보시는 지금 여러분들이 서 있는 이 골짜기 있죠? 이 골짜기는 어느 땅일까요?
에브라임 땅에. 왜? 골짜기 저 밑에 있죠. 바닥이 국경이에요. 바닥이 국경이고 저 건너편 산지는 유다였고요. 이쪽은 북이스라엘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장소로 나눠지는 것이 바로 이 아사왕이 국경 전쟁에서 결정이 됩니다. 이 국경이 정해지고 난 다음에 이제 남북이 싸울 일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평화 정책을 합니다. 왜냐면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있잖아요. 여호사밧이고 북쪽에는 아합 왕이 됐어요. 이 아합 왕과는 이 서로 윈윈 정책을 핍니다. 이제 국경 정해서 서로 싸우지 말고 너는 남쪽으로 나는 북쪽으로. 그래서 영토 확정을 남북으로 펼쳐가는 그런 정책이 일어난 것이 바로 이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이 믹마스라고 얘기도 하지만요, 성경에서는 그 어귀라고 해요. 어귀. 어귀라는 것은 들어가는 입구, 이 관문이라고 하는 뜻인데요. 여기가 유다로 들어가는 관문이다라고 여겨지는 것이 여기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사야서에 보면 앗수르 왕이 쳐들어올 때 보면은 그 어귀를 지나서라고 하는 말인데, 여기가 어귀를 지나서 북이스라엘 지나서 이제 남유다로 간다라고 할 때 그 어귀라고 알려지는 것이 여러분들이 서 있는 이 지점입니다. 이 점을 통해서 이제 어귀를 지나면 남유다로 가는 거고, 여기를 못 막으면은 이제 남유다가 침공을 당하는 그런 장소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장소인 거죠. 국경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장소가 이 믹마스와 게바다. 그리고 이 우리가 보았던 이 사무엘 상에서도 요나단 사건에도 이 사건들을 여러분 보시면서 앞으로 이 사무엘상 14장 말씀을 볼 때 또 13장, 14장이 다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이니까 보시면서 말씀 볼 때 큰 배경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호와의 구원이 뭐에 달리지 않았다고요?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았다. 자, 오늘의 키워드입니다. 자, 사진 찍으실 분 찍으시고.